네, 위대한 독서인 파트 4 독서 천재가 되는 10가지 방법 9번째 이야기 독서하고 사색하고 실천하라 편입니다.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책을 읽었는데 안 변해요. 안 변하는 이유는 책만 읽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독서 후 활동을 해야 됩니다. 독서 후 활동의 대표적인 것은 첫째는 필사고 두 번째는 사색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독서하고 사색하고 실천하라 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색을 좀 알아봐야겠는데요. 사람이 있고 동물이 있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생각의 차이입니다. 사람은 생각을 하고 동물들은 생각을 안 합니다. 만약에 동물들이 생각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동물을 이길 수 있을까요? 못 이깁니다. 내가 만약에 사자하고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사자가 사람을 무서워해요. 왜냐? 걔들은 아무 생각이 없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우리 사람도 생각을 안 하면 짐승처럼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정말 육체적인 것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뭔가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자, 생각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사색이고요. 두 번째는 공상인 것 같아요. 사색과 공상의 차이가 있어요. 뭘까요? 사색은 목표를 정해놓고 목적 의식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사색이에요. 공상은 뭘까요? 그런 목적 의식 없이 그냥 막연히 떠오르는 생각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생각을 해요. 늘 생각을 많이 하는데 사색과 공상이 있는데 우리는 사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막 떠오르는 대로 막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목적 의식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공상이나 망상을 하면 <laughs> 쉬워요. 왜 쉬울까요?
쉬워서.
네, 아무 목적의식 없이 그냥 나는 대로 생각을 하면 되니까요. 그냥 뭐 부담이 없어요. 그냥 하는 거니까요. 근데 사색은 쉽지가 않아요. 아마 사색을 해보셨죠? 저도 사색을 해봤습니다. 사색을 해보면, 자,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꾸 잡념이 들어요, 안 들어요? 잡념이 들어요. 사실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또 일을 잘하고 못하고, 또 독서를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는 뭘까요?
가장 큰 차이는 집중력의 차이예요. 누가 공부할 때 더 집중하느냐, 누가 일을 할 때 더 집중하느냐예요. 독서도 마찬가지로 누가 더 독서하는데 집중하느냐예요. 그런데 우리가 공부를 하든 일을 하든 독서를 하든 뭐가 자꾸 들어요? 잡념이 드는 거예요. 잡념이. 그러니까 아까 말한 공상. 내가 생각하고 싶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떠오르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사색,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냥 집중력을 가지고 막 사색을 해가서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색도 어려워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사색을 꼭 해야 된다 그러면 시도를 해봅니다. 시도를 해보는데 다 어렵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사색이 쉽지는 않구나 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가 이제 사색을 해야 되는데요. 자, 사색은 목적 의식을 갖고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책을 읽잖아요. 책을 읽다 보면 작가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 작가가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 작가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나 같으면 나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난 나 같으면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해보는 거예요. 작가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나 같으면 이렇게 말해보고 싶은데 왜 작가는 이렇게 말했을까? 이런 것들을 자꾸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가 화두를 하나 정해놓고 뭐 이를테면 진리란 뭘까요? 진리가 뭘까? 그런 거를 목적의식 저는 계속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자꾸 잡념이 들어요. 원래 잡념이 드는 거는 그거는 막 정상적인 거예요. 그거는 막 당연히 필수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사색을 하는데 잡념이 들잖아요. 그러면 그냥 잡념이 들었다는 것을 의식하는 순간 잡념을 멈추고 다시 사색을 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내가 사색을 하고 어떤 목적의식을 갖고 생각을 하다가도 잡념이 들어요. 근데 내가 잡념을 막 하다가 그걸 의식하게 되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막 다른 생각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그러면 이 잡념하는 기간이 처음에 이렇게 짧게 금방 또 잡념이 들었다가 들었다가 하는 거에 이게 점점 멀어져요. 그래서 길게 갑니다. 내가 사색이. 그러면 온전한 사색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극복을 해내면 나도 최고의 사색가가 됩니다. 자, 사색을 많이 하면 뭘 얻냐? 우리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은 나의 모순, 나의 문제점, 나의 잘못들을 알게 되는 게 바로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으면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부터 이제 실천을 하는 거예요.
아홉 번째 이야기는 독서하고 사색하고 실천하라잖아요. 우리가 많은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사색 과정을 거쳤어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반드시 실천해야 돼요. 실천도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나의 문제점들, 나의 단점들을 고쳐 나가는 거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지만 자꾸 해보는 거예요. 자꾸 하다가 실패하고 하다가 실패하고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계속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작심 3일이란 말이 있잖아요. 내가 뭔 결심을 했는데 작심 3일이에요. 근데 작심 3일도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작심 3일 해갖고 실패했잖아요. 그럼 또 작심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작심 3일하고 실패하잖아요. 또 작심 3일하고. 근데 이것도 막 쌓이잖아요. 그러면 작심 5일이 되고 작심 열흘이 되고 작심 한 달이 되고 작심 3개월, 작심 6개월, 작심 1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엄청난 실천가가 됩니다. 그러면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독서를 많이 해요. 그리고 반드시 사색을 합니다. 그리고 실천해서 최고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